안녕하세요. 라라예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고집센 다람쥐 리루의 이야기입니다. 리루는 필사적으로 나뭇가지를 붙잡았지만 결국 미끄러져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비에 흠뻑 젖은 채로 리루는 필사적으로 동쪽 바위를 향해 달렸지만 폭풍 속에서 방향을 잃고 말았습니다. 결국 리루는 작은 나무 구멍에 몸을 숨기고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폭풍이 지나간 후 리루는 자신의 둥지가 완전히 망가졌고 남은 도토리마저 모두 떠내려간 것을 발견했습니다. 굶주리고 외로운 리루는 텅 빈 숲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왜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는 거지? 다들 어디 갔어? 리루의 말은 공허하게 울리기만 했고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지친 리루는 그날 밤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친구들과 함께 협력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라와 함께 안전한 나뭇가지를 확인하고 바람이와 함께 도토리를 깊이 묻으며 이렇게 하면 안전할 거야 라고 웃는 꿈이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들은 모두 함께 튼튼한 공동 둥지를 만들고 폭풍을 대비했습니다. 꿈속에서 친구들은 리루에게 따뜻하게 말했어요. 리루야, 우리가 다시 널 믿을게. 하지만 너도 우리의 말을 들어줘야 해. 혼자보다 함께일 때 우리는 더 강해. 리루는 꿈속에서의 따뜻함과 안정감에 감격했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함께하는 게 진짜 행복이구나. 하지만 리루가 눈을 뜨자 모든 것은 꿈이었고 현실은 달랐습니다. 숲은 텅 비어 있었고 친구들은 이미 다른 곳으로 떠난 상태였습니다. 리루는 처음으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고집을 부리고 남 탓만 했는지, 친구들의 진심 어린 조언을 무시했는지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왜 남 탓만 했을까? 다 내 잘못인데? 외로움과 후회 속에서 리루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제야 리루는 깨달았습니다. 친구들이 떠난 이유가 그의 고집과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그날부터 리루는 홀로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도토리를 찾을 때는 더 멀리 가서 충분한 양을 모았고 바람이의 조언대로 더 깊이 묻었습니다. 둥지를 만들 때는 아라의 말을 기억하며 튼튼한 나뭇가지를 신중하게 선택했습니다.
기상변화에 더 민감해졌고 폭풍이 오기 전에는 안전한 장소로 미리 이동하는 법도 익혔습니다. 겨울이 오기 전 리루는 동쪽 바위 근처에 작은 선물을 남겼습니다. 정성스럽게 모은 도토리들과 함께 돌멩이로 만든 글자를 새겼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너희가 떠나고 나니 내가 얼마나 잘못했는지 알겠어. 돌아와 준다면 이번엔 정말 달라질게. 리루는 친구들이 돌아오기를 바랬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스스로 변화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된다면 더 나은 자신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겨울이 오고 리루는 혼자서도 잘 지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숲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다시는 같은 실수를 하지 않을 거야. 앞으로는 다른 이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내 잘못을 인정할 수 있는 다람쥐가 될 거야. 봄이 오자 숲에는 새로운 동물들이 찾아왔습니다. 리루는 조심스럽게 그들에게 다가갔고 진심 어린 미소로 인사했습니다. 이제 리루는 자신의 실수로부터 배우고 다른 이들의 지혜를 존중하는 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예전 친구들은 돌아오지 않았지만 리루는 새로운 관계 속에서 진정한 우정의 의미를 배워갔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나누고 때로는 겸손하게 배우며 무엇보다 함께할 때 더 행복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고집센 다람쥐 리루는 성장했고 숲속에서 가장 신뢰받는 다람쥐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